전에 제가 맡았던 역할들, 뭐 예를 들어 동주라든지 뭐 그것만이 내 세상이라든지 거기서 맡았던 역할들보다 어 그냥 박정민이라는 사람이랑 가장 가까운 인물인 것 같아요. 이 학수라는 인물이.
학수라는 인물이
예, 예. 제가 래퍼란 얘기는 아니고요. <laughs> 예. 그냥 좀 어 그냥 가장 사, 예, 제 모습에 가까워서 연기하기에 그렇게 막 뭔가 캐릭터적으로 큰 뭐 변신을 꾀한 건 아니고요.
내 모습에 가까운. 음.
근데 이제 랩이라는 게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열심히 했었죠. 평소에 뭐 랩 음악을 듣고 이런 거는 좋아했죠.
음.
그리고 뭐 노래방에서 술 취해서 랩하고 뭐 이런 거는 좋아했, 좋아했고 공교롭게도 그걸 이제 들으셔가지고 제가 랩을 잘한다고 착각을 하셔서 저를 캐스팅을 하신 건데 <laughs> 어 이게 본격적으로 뭔가 랩을 이제 해야 된다, 뭐 스튜디오 가서 녹음도 해보고 하니까 아 이게 그냥 호기롭게 도전할 만한 영역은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해봤지만 음. 같이 취해 계셨어서 예. 음.
그래서 예, 많이 열심히 했습니다. 랩이라는 건 이게, 이렇게 음가가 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박자와 느낌으로 이렇게 뭔가 진행이 되는 건데 어 그냥 전 노래를 못하니까 음정이 없다는 것만으로 자신감이 있었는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해결이 되는 게 아니더군요. 예, 그래서 처음에 랩을 해보고 야 이거 정말 많은 투자를 해야 되겠다 싶었죠. 한 여덟 곡, 아홉 곡 정도가 나오는데요.
음.
이 곡하고 한 앞에 곡의 이 절은만 제가 쓴 게 아니고 나머지는 예, 제가 가사를 썼고요.
나머지 곡은 일곱 곡은 다 예. 음.
어, 그리고 이 노래가 가장 신나는 노래일 거예요. <laughs> 영화에 나오는 곡 중에. 어, 어쨌든 어, 뭐 영감이 된 거를 뭐 딱히 막 이렇게 뭐다 할 수는 없지만 우선 영화에 나오는 모든 랩은 다 학수의 감정이 들어가 있는 랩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감독님하고 계속 상의를 하면서 학수의 감정과 정서가 어떻게 흘러가고 어, 영화의 구조상 어떤 랩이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상의를 한 끝에 이제 제가 가사를 쓰고 확인을 받고 이런 작업을 통해서 어, 가, 노래가 완성이 됐고요. 그리고 아 저랑 학수랑 네, 닮은 점 어, 아까 감독님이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셨는데 좀 싸가지가 없어요.
닮은 점, 네.
<laughs> 그러니까 예, 그러니까 어떤 처한 상황에 있어서 저랑 비슷한 건 아니지만 그 어떤 상황에 대처했을 때 학수가 반응하는 리액션이 보통 제가 살면서 그냥 반응하는 리액션하고 닮아 있어요.
자신감이 넘친다. 예. 음.
예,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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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부딪히는 그런 힘이 있는 거죠. 예. 좋습니다.